그렇게 유쾌한 부모님 이야기를 연재한 지 1년쯤 됐을 때 우리 그 어머님께서 알츠하이머 진단을 이제 받으셨다고 그래요.
맞습니다.
이게 좀 그 어머님께서 평소와 좀 다르다라고 좀 느끼신 게 좀 언제였는지 여쭤봐도 됩니까?
아, 그건 저랑 어머니랑 좀 가까워서 어떤 스케줄도 항상 같이 다니고 시간 약속을 하면 되게 철저하신 분인데 정말 첫 순간에 제가 그 놀이터에서 만나기로 했던 약속을 좀 잊어버리셨어요.
어머님께서요.
네네, 어머니께서 잊어버리셨는데 그냥 저희 어머니가 그런 약속을 잊어버릴 리가 없다고.
아.
없는데.
네네. 그리고 핸드폰을 만지지를 않으셔서 더 이게 철저하시거든요, 시간 관리가.
네.
네, 그래서 놀이터에서 기다리다가 전화를 드렸더니 아버지랑 은행에 가서 업무를 보고 계시는데
은행에. 네네네.
제가 전화 드렸더니 깜짝 놀라서 오겠다고 다시 오겠다고 하시더니 제가 30분 정도 더 기다려서 전화를 다시 걸었더니 집에 가 계시더라고요.
어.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잖아요. 사람이 약속 좀 잊어버릴 수 있지만 네네, 어떤 순간은 이런 상황은 처음이다.
그렇죠.
약간 네네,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다. 아. 병원에 가 보셨어요?
네, 그런데 그런 사건이 가끔 있기는 했지만 저희 어머니가 굉장히 말씀을 잘하시니까 거의 1년 동안 이제 같이 병원에 아무리 가봐도 <laughs> 좀 오히려 딸이 좀 예민한 것 같다.
아.
네네.
아.
아니면 아, 이 정도는 그냥 연세 드시면서 그럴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하셔서 그 놀이터에서 연달아 한 번은 가능하지만 두 번, 세 번을 연달아 잊어버린다는 거는 제가 좀 약간 깜짝 놀랐던 일이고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사라지셨는데 차를 길에다가 주차를 하신 상태에서 사라지셨고 또 저희 집 주차장 앞에 가방이 있었어요.
괜찮다. 아.
그럼 그때는 아버지도 깜짝 놀라셨죠. 그걸 이제 텀을 두고 몇 번 반복했을 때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던 거고.
정밀 검사를 받아서 알츠하이머의 진단을 받으셨다고요.
네네. 그 전까지는 제가 말로 이길 수 없죠, 엄마를.
아, 어머님이 또 워낙에 말씀을 잘하시니까.
네. 제가 왜냐면 이제 치매는 알츠하이머라는 말이 너무 세니까 제가 아, 엄마 그런 게 아니고 단기 기억이 조금 짧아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유지할 수 있대, 현대의학으로.
맞아요. 아.
어머니가 엉덩이나 방댕이나 그게 그거지 막 이러시면서 좀
아.
아.
의지들을 다 간파하시고.
그래도 그때 의사 선생님이 이게 그래도 갑자기 나빠지지 않고 약을 통해 지연이 되고 3, 4년 이상은 유지가 잘 될 겁니다. 잘 돌보면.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어머니가 들었지? <laughs> 영감 앞으로 3, 4년간은 새 장가를 못 간대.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의사 선생님은 그렇게까지 빵 터지실 줄은 몰랐는데 너무 크게 웃으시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가 바로 받아요, 그걸. 아, 내 계획이 틀렸구만 이제. 뭐 이렇게 진짜 다 깔깔 웃었는데 제가 제일 어렵게 느낀 거는 굉장히 독립적이시고 홀로 모든 것을 해결하시던 분이었어서 저의 도움을 받게 된다는 게 좀 싫으셨을 수 있겠죠.
아. 음.
이제 저랑 같이 막 다니면서 제가 엄마랑 더 친해진 부분도 있고 티격태격하게 된 부분도 있고, 왜냐면 이게 보호자가 바뀌는 과정을 겪은 거죠, 그때.
음. 예.
그러니까.
네네. 특히 운전할 때 저는 운전을 잘 못하는데 항상 어머니가 저 라이드 해주시고 좀 오히려 좀 많이 보호를 받다가 이제 운전대 다른 저희가 바꿔 앉았을 때 좀 아, 이제 내 역할이 달라지는구나 이런 거를 느꼈죠.
음. 아. 아니 이게 이제 어머님이 또 강의를 계속 하셨잖아요.
네.
이게 이제 이렇게 진단을 받고 나신 이후에는 사실 지속적으로 이제 강의를 나가시기는 좀 힘드실 수도 있는데요.
네. 어머니 매니저처럼 같이 따라다녔었는데 약간 제가 말씀드릴 때는 설득이 어렵지만 당신이 스스로 뭔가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때는 아, 이제 마지막 강의다라고 판단을 하신 거예요.
음. 아.
근데 이제 점점 대학교에서 연락이 오고, 아, 그러신 분이 아닌데 요즘에 길을 못 찾으셨다, 늦으셨다, 학생들의 파일을 두고 가셨다, 이런 메시지들이 그냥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어머니랑 의논하지 않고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그 학교 측에서 아, 선생님 평가가 또 너무 좋고 학생들이 좋아하시는데 계속 강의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때도 제가 <laughs> 너무 울컥했는데, 그리고 어머니는 제가 이제 동행을 해서 같이 강의를 하시다가 이제 스스로 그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Wake up and smell the coffee. Is your cup half full or empty? When we talk,
그래서 저는 조금 그날은 슬펐는데 제가 강의하시는 걸 밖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음.
어머니께서 이제 학생들한테 제가 늘 강의해오던 걸 이야기하는 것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좀 깜빡깜빡 할 수 있다. 만약 그렇다면은 이제 크리스마스가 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개의치 말고 나한테 잊어버린 걸 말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아. 기억이 깜빡깜빡하면 크리스마스가 오는 건가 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달라.
되게 낭만적이잖아요. 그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걸
크리스마스라는 것
아,
어떻게 그렇게
자체가.
그런 생각을 하셨다라는 게 정말.
표현하시겠어요? 네.
네, 그리고 그때가 이제 학기 말이니까 크리스마스가 마침 오고 있었던 때였고 학생들도 되게 경쾌하게 받아들여서 그 순간이 좀 아름답다고 생각됐어요.
맞아요. 그렇게 어머님이 이제 20년간 계셨던 강단에서 내려오셨지만 작가님이 재미있는 일을 하나 만드셨다고 그래요. 순간을 달리는 할머니에게 물어보세요.
네네. 지금 제 딸이 나왔지만 네네, 짠이가 그때는 더 어렸는데 뭔가를 배워왔어요.
짜니 짜니.
그럼 45억 년 뒤에 뭐 태양이 어떻게 돼서 지구가 멸망할 것이다 이런 걸 배워왔으면 이제 할머니한테 가서 이제 할머니 큰일 났어요. 지구가 멸망한대요. 이걸 너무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럼 저희 어머니가 아니야, 지구는 멸망하지 않아. 걱정하지 말아라 하면은 왜요? 그러면 네가 커서 해결할 방법을 찾아낼 거니까. 그럼
아,
아하.
그게 이 나이대 아이에게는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리고 또 자기도 뭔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지 찾아보게 되고.
아니 이게 저 상담 일을 하시고 강의를 하셨다고 했는데 그 참 대답이 거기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와.
네.
멸망 안 해. 야, 그런 얘기는 하지도 마까지는 할 수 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짤막짤막한 에피소드들을 계속 그렸더니 이제 독자분들께서 직접 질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해서 시작이 된 거였어요.
야, 그 참 저 고민이 알찬 삶을 살지 못해 제 자신이 한심하고 무기력해질 땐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어머니께서 당신은 명란젓이 아니에요. 알차지 않다고 무기력해질 필요 없어요. <laughs> 웃음이 나잖아요.
네.
심각한 고민을 얘기했지만 또 이런 대답을 들으면 뭐 당장 이 뭐 고민이 해결됐다라고는 할 수는 없어도 웃으면서 사실은 또 한 번쯤 저금통에 손대는 아이 어떡하죠?
네.
라는 고민에 어머니께서 저금통을 치우세요. 저금통을 놓고 애를 시험하면 안 돼. 사탕 사야 하는데 어떻게 손을 안 대나? 나라도 되겠다.
아.
<laughs> 그러니까 이거 우리한테 해당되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아, 맞네요. 네. 어린 시절에 보면 뭐 제일 힘들 게 그 알사탕 통 같은 게 있는데 그 안에 동전이 있었어요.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그 사탕 통.
네.
아, 근데 그게 너무 눈앞에 있으니까 없으면 안 보이게.
그러니까 차라리 눈에 안 보이게 해야 되는데.
아, 어머님이.
어쨌든 이렇게 해서 1년 4개월 만에 합격을 하셨어요. 야, 이게 그 당시 지원 씨가 이제 20살의 나이로 사법시험 최연소 합격과 더불어서 참 합격자 500명 중에 5등을 하셨대요.
이게 생동차 합격은 뭡니까?
생동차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한 해 한꺼번에 처음 공부해서 1년 4개월 만에
한꺼번에. 이야.
1분 1초가 안 가는 시간을 이제 견뎌서 겨우겨우 발표 날짜가 됐고 저는 그때 수업을 듣고 있었거든요. 대학교 복학을 했기 때문에 차마 내 손으로 합격 발표를 확인할 자신이 없어서 친구한테 합격자 발표를 확인하고 나한테 연락을 달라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아.
갑자기 그 5시가 딱 됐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지원아, 너 됐어. 아직까지도 그게 너무 생생한데 처음에 그때부터 걷잡을 수 없이 눈물이 정말 많이
어.
얼마나 났겠어요.
쏟아져서
아, 그동안에
얼마나 났겠어요.
정말 그냥 오열을 했거든요.
보냈던 시간들도 생각나고.
맞아요. 그래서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기쁨의 눈물도 물론 있었겠지만 그간 고생한 거에 대한 생각도 나고 또 안도감, 더 이상 안 해도 된다. 너무 안도스러워서 그런 의미의 눈물이었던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우리 남편께서도 지금 이제 법조계에 계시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아내 되시지만 지원 씨가 1년 4개월 만에 고시를 패스한다. 이거는 좀 어느 정도입니까? 이게 좀 체감이 안 돼서.
제가 1년 먼저 붙었는데 아, 이런 친구가 있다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얘기를 들었었고 저희계에서는 거의 약간 유재석님 같이 이렇게 유명하게 <laughs> 약간 회자되는 이런 존재였어요.
예. 남편께서는 혹시 실례지만 얼마 만에?
아, 저는 시험을 4번 봤습니다. <laughs> 네.
네 번도 대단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네 번도 대단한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저희가 그 일산에 사법연수원이 있는데 그 앞에 당시 MBC도 있고 방송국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점심이나 저녁에 식사를 하러 가면 되게 유명한 연예인분들이 많이 지나다니시고 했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뭐 권상우님 뭐 그런 분들이 아마 드라마 때문에 막 오고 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막 권상우다 이러고 막 이렇게 막 다들 쫓아가면 지원이 이제 조심스럽게 와가지고 권상우가 누구야? 막 이렇게 물어보고 <laughs> 저한테 막 그런 되게 순수함이 되게 <laughs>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이런 흑역사를. <laughs>
아니, 어쨌든 이렇게 사법연수원에서 변호사가 되셨습니다.
아.
들어가 본 이곳은 좀 어떠셨습니까?
들어가기 전부터도 정말 빡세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들어가는데 듣던 대로 빡세더라고요.
빡셌어요.
네네.
그렇죠. 일이 뭐.
일이 정말 많아서 또 일이 예측이 잘 안 돼요. 그날그날 내가 계획했던 일이 있는데 또 사실 저희 변호사의 업무란 의뢰인에게 일이 터지면 그냥 그게 곧 저희의 일인 거잖아요. 급하고 형사사건 이런 거일수록 더 그냥 전화 오면 바로 해야 되니까 그런 예측 가능성이 없는 것도 좀 힘들었고 갑자기 예를 들면 금요일 저녁에 전화가 와서 뭐 주말 내에 뭘 해달라고 한다거나 이런 일도 비일비재했던 것 같고요.
근데 궁금하긴 합니다. 이렇게 나온 김에 또 얘기를 좀 해주시면 약간 뭐 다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그 변호사 생활하실 때는 그 연봉이 한 어느 정도?
저희가 기밀 유지 그 의무가 있기는 한데 저희는 월급이 있지라는 말이 있었을 정도로 <laughs>
아, 좀 있어요. 그럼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저것 몰라서 다 월급으로 준비했어. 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이런 복지 이런 복지.
처음엔 너무
오케이. 이것저것 몰라서 다 취향 안 타니까.
취향 안 타니까 월급은.
<laughs>
그렇죠. 아, 그게 제일 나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아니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이 8년간의 변호사 생활을 하시다가 갑자기 새로운 일에 관심이 가기 시작했다면서요.
네네. 변호사라는 직업 특성상 되게 많은 기록, 많은 양의 문서를 항상 읽고 그걸 이해하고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토대로 내가 논리를 짜내서 내 글을 써내야 되는 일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피고 측에서 어떤 주장을 해와도 내가 그걸 이길 수 있는 논리를 만들어내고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서면을 많이 쓰는데 한 번씩 백지의 압박이 느껴질 때, 그러니까 오늘까지 서면을 써내야 되는데 무슨 말 써야 될지 모르겠고 상대방의 말을 뭐라고 반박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냥 모든 게 너무 어렵게 느껴질 때 그 창작의 고통 앞에서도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고, 또 그럴 때마다 사실 제가 어릴 때부터 너무 변호사가 되고 싶었고 그게 나의 꿈이고 이런 일에 제가 엄청난 보람을 늘 느꼈었더라면 좀 이겨낼 원동력이 될 수 있었겠지만, 나는 왜 여기서 이렇게 괴로운 거지?
와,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나는 열심히 살았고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하기 싫은 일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힘들 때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일이 나에게 맞는 일인가?
맞아요. 평생 할 수 있을까?
그렇죠.
제가 사실 어릴 때부터 언어를 좋아했었어요. 그거는 저도 알고는 있었거든요.
네.
그렇다고 내가 언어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걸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알지도 못했고 고민해볼 기회도 없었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건에서 통역사님을 끼고 일을 할 일이 처음으로 생겼습니다. 그분이랑 일을 하는데 일단 너무 잘하시고 너무 멋있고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긴 문장, 어려운 문장을 딱 한국어로 넣으면 영어로 탁 나오고 영어로 넣으면 한국어로 탁 나오고, 그리고 또 업무 그 성격상으로도 통역사님은 탁 통역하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게. <laughs> 그래서 심지어 프리랜서시니까 통역하고 이제 집에 가시면 막 전화드리면 아, 제가 지금 친구 집에 있다고 그러고, 뒤에서 막 애기 목소리도 나오고 엄마인 분들도
<laughs>
어.
많으시고 여러모로 너무 좋아 보이고, 그거보다 더 근본적으로 나도 저 일을, 나도 언어 좋아하고 영어도 나름 잘하는 편인데 애초에 내가 저쪽 길로 갔으면 저분만큼은 아니더라도 나도 되게 즐겁게 재밌게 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어. 아, 해보고 싶다. 야.
그러니까 뭔가 처음으로 내가 끊임없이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게 그리고 뭔가 내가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처음으로 나타난 거네.
그거이지 않을까라는 게 처음으로 정말 느껴졌었어요.
생긴 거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결국은 아까 얘기했지만 이제 로펌에 사표를 내게 되시는 거죠.
Will be all over the place and our survival will be threatened.
그래서 그 공부를 하면서 사실은 만만치 않았고 저희 아기도 정말 정말 극상 난이도 아기였어요. 잠도 정말 <laughs> 밤에 10번씩 깨고 저는 낮에 수유도 했었고 아무튼 첫째도 이미 그때 20 몇 개월이니까 제일 힘들 때여서 그 모든 고난 와중에서도 저는 아, 이 공부는 재밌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했었었고
아.
이야.
사실 제가 그 전까지도 여러 가지 공부를 해왔지만 항상 공부는 좀 수단이었었거든요. 서울대 가기 위한 수단,
아.
저 뭔가 목적이 있는.
사법시험 합격하기 위한 수단, 해야 되니까 하는 거였는데 저는 영공부 자체가 재밌는 거예요.
네.
이런 말하면 진짜 이상하게 보시던데 저는 단어 외우는 게 재밌거든요. <laughs> 그냥 그 언어를 알아가고 그 언어에서만 쓰이는 표현들을 배우고 그것들을 익히는 게 저는 즐거워요. 그게 스스로에게도 너무 충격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문득 좀 겁이 난 거는 부모님이 그게 제일 좀.
이야, 이게 참. 아, 저도 지금 그 생각이 들었어요. 언뜻 드는 생각이 부모님은 좀 어떠셨습니까?
당연히 탐탁지 않아 하셨던 것 같고 부모님 입장에서는 뭐 변호사가 뭔가 더 사회적으로 인정을 더 받는다고 보시니까 그런 걸 왜 하냐라는 입장이셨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 부모님 특이하게 제가 결혼하고 아기 낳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보통은 반대잖아요. 빨리 손주 보고 싶어 하시는데 제가 대법원까지 이렇게 탄탄대로 대법원장이 되려면 그 모든 뭐 결혼과 육아 이런 게 커리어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시니까 그냥 딱 그 대법원에 뭔가 대법원장이 되는 그 기로에 방해가 될 만한 것들을 다 거의 반대를 하셨거든요. 첫째 낳으면 둘째 낳지 말라 하시고 둘째 낳으면 셋째 낳지 말라고 하시고 그럴 때마다도 저는 결혼 너무 하고 싶다. 아기 너무 낳고 싶다. 그냥 나는 내 인생 열심히 잘 살고 내 인생 행복해서 보여드리자라는 쪽인 것 같아요, 요즘은.
아이가 어쨌든 지금 지원 씨가 이제 꿈을 쫓아서 퇴사한 지 어느덧 1년 반이 좀 흘렀습니다. 요즘은 좀 어떻게 지내세요?
너무 잘 지내죠.
아, 좋으세요?
너무, 네네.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공부하는 거고 물론 학교 생활이 생각보다 바쁘고 또 제가 뭐 육아도 하고 정말 눈코 뜰 새가 없지만 기본적으로 제 삶을 산다는 느낌이 들어요.
네.
아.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올해 초에 법정 통번역인 인증시험에 통과해서 법원 인증 통역사가 되었는데요. 재판에서 통역을 도와드리라고 이렇게 법원에 왔습니다.